안녕하세요. 코인바이TV의 박프로입니다. 앞으로 저희 코인바이TV에서는 코인들의 소식들을 전해드릴 텐데요. 다른 누구보다도 빠르고 정확한 예측으로 코인들의 동향과 전망들을 알려드리고 추천하는 코인 종목이나 코인 시장들의 흐름들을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영상 시작 전에 안내드리자면은 비용 조건 없이 무료로 참여 가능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서로 소통하고 급등 예상 코인을 공유하는 방입니다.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 망설여지시는 분들이나 코인 관련으로 많은 정보를 얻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함께 자유로이 소통할 수 있는 방이니까 언제든지 참여 바랍니다. 영상 하단 링크 참고하여 문의 주시면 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비트코인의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뉴욕 증시와 비트코인 가격은 미국의 기준금리 발표 이후 상승세를 이어갔지만 다음날 곧바로 낙폭을 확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시장이 이렇게 하락세로 전환된 이유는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한 파월을 믿지 않는 시장의 전망이 어떠한지 알아봅시다. 먼저 비트코인의 가격은 미국의 기준금리가 0.75% 전달 대비 50 basis point 이상 인상되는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결과가 나오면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금리 인상 폭이 시장 예상치와 같거나 낮다면 비트코인 가격은 단기적으로 2, 3% 정도 상승할 것이고, 시장 예상치보다 높다면 단기적으로 2, 3% 하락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했던 부분이죠. 그러나 다음날 비트코인과 뉴욕 증시 모두 하락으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렇게 시장의 하락 전환된 이유로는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이라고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더 자세히 말씀해 드리면 파월 연준 의장이 다음 달인 6월 FOMC 때 미국의 기준금리를 75bp 인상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얘기했지만 시장 참여자들은 파월 의장의 발언을 듣지 않았고 결국 다음날 50 basis point가 아닌 75bp 인상 가능성이 시장에 선반영되면서 결국 증시와 비트코인 시장 모두 하락으로 전환된 것이다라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CME FedWatch 사이트를 참고해보면 거의 80%가 넘는 투자자들이 6월달 75bp 인상 가능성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파월 연준 의장의 75 basis point 인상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고 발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참여자들이 파월의 발언을 믿지 않는 이유는 과거의 발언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겠지만 작년부터 파월 연준 의장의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라고 계속해서 주장하면서 시장을 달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파월 연준 의장의 예측과는 다르게 인플레는 쉽게 잡히지 않았고 결국 인플레는 일시적이다라는 주장을 철회하면서 배타적인 스탠스로 변환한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자들은 이번에도 75bp 인상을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이 발언이 단기적으로는 시장을 달래기 위한 속임수일 뿐 실제 속마음은 75bp 인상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투자자들의 추측일 뿐 정해진 것은 없기 때문에 정확한 건 6월 FOMC 결과를 봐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실제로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대로 75bp 인상이 아닌 50bp 인상을 결정한다면 시장은 큰 폭으로 상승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을 너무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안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앞으로 시장에 대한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면 75bp 인상도 감당이 가능하지 않을까 판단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비트코인을 월봉 차트로 봤을 때 그동안 계속해서 장기 상승 추세선을 강력한 지지를 확인할 수 있었고, 기술적으로 6월이나 늦어도 7월부터는 추세가 상승 전환되는 모습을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여전히 연말 상승 가능성 투자 매력도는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미국 증시의 전망도 긍정적으로 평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연말 형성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인데요. 자, 올해 하반기 앞으로 S&P 500에 편입되어 있는 많은 기업들이 자사주 매입 규모를 늘리거나 배당 수익률을 높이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 확률이 높고, 이러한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한다면 당연히 S&P 500 지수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연말 뉴욕 증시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올해 1분기 자사주 매입 내역을 공개했었고, 대표적으로 페이스북이었던 메타 플랫폼스도 자사주 매입 규모를 늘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그래서 올해 S&P 500 지수가 고점 대비 15% 하락하는 동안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가는 자사주 매입 효과로 인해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사주 매입 규모도 늘리고 배당 수익률을 높이는 기업이 증가하면서 올해 연말 S&P 500 지수는 4,500에서 4,700포인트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이러한 시장의 분위기가 암호화폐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상승을 이끌 거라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달러 인덱스를 봤을 때 앞에서 말씀드린 6월달 75bp 인상 가능성에 선 반영되면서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일봉 차트로 보면 하락 divergence가 발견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주봉 차트로 봤을 때도 과열 구간에 도달했기 때문에 하반기 달러의 약세, 비트코인의 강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단기적 관점에서 본다면 비트코인의 지지라인을 이탈했기 때문에 단기 추세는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지라인을 이탈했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모두 다 손절하고 매도하는 것이 아닌 비중을 축소한다면 30%에서 최대 50% 정도만 비중을 축소하는 것이 좋고, 비중 축소 이후 다시 지지라인 위로 회복해주는지 아니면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는지 확인한 뒤에 본인의 손절한 자리보다 가격이 더 떨어졌다면 그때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도 낮추고 코인 개수도 늘리는 것이 중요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마디로 리스크 관리라는 것이 무조건 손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손절을 한 이후 다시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고 추가 매수까지 완료해야 리스크 관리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올해 하반기 상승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손절하지 않고 소액이라도 조금씩 추가 매수하는 전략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 저가 매수하고 싶은데 여유 자금이 없어진 분들 리스크 관리를 진행하는데 추가 하락이 아닌 지지 라인 위로 회복해주는 모습이 나올 경우에 그때부터 가격 하락을 기다리지 말고 회복 이후 분할로 재매수해야 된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은 신뢰도를 잃은 파월 연준 의장의 영향으로 인해 우려했던 대로 6월 FOMC까지 변동성 장세가 지속될 수 있겠지만 하반기 상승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를 늘린 만큼 투자 결과도 좋아진다는 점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바이TV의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